제가 이전에 시골에서 참 농사꾼의 아들로 또 저도 오랜 세월 농사같이 지으면서 그렇게 지나왔는데 시골에는 소문은 막대기가 있어요.
삼갈의 소문은 막대기.
삼갈에 소문은 막대기.
<laughs>
금식으로 기도해도 마음이 안 열리면 배만 고프지 <laughs> 응답이 없어.
네. <laughs>
지금 얼마나 교회를 많이 떠나는 시대입니까? 우리 각 교회마다 청년들 정말 여러분들 자랑스럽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바라보실 때 너무나 자랑스러워 하실 겁니다.
Daniel go back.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laughs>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laughs>
저 이제 목사님 얼굴만 보면요, 납작 엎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납작 엎드리기 납작 엎드리기가 계속 생각이 납니다.
네. <laughs> 우리 함께 엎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함께 <laughs> 엎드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지난 또 2주 동안 목사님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나누면서 제가 이렇게 좀 혼돈스러웠던 것들이 싹 정리가 되어지는 듯한 그런 아주 시원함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laughs>
네. 목사님 이렇게 예전에 또 교수직도 하셨으니까 그 한 10여 년간의 교수직 하면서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것들이 훈련되셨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이렇게 좀 말씀을 잘 하셨는지 목사님 원래 좀 성격이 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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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씀을 잘한다고 하니까.
네네.
<laughs>
<laughs>
일단 가장 아름다운 말, 좋은 말은 마음씨입니다.
네. 아, 네.
목사님처럼 그렇게 귀하게 말씀해 주는 그 마음씨가 최고의 말이고, 성격적으로는 저는 이전에는 부회장을 거의 안 해보고 회장을 많이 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 저 친구는 앞에서 리더십도 있고 뭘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 제 내면은 늘 보면 불안하고 또 아픔으로 얼룩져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걸 가리기 위해서 참 많이 애를 썼던 시절이었어요.
오, 네. 리더십이 있는, 네. 네.
그러니까 남들이 보는 거하고는 굉장히 다른 내면이었죠.
네. 네.
아마도 그런 어려움을 뚫고 나오면서 훈련된 것이 아닐까.
네.
그리고 한때는 제가 사람 보고 대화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눈을 마주치면서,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굉장히 개발되고 변화된 거죠.
네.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 믿어서 수지 맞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목사님이시네요.
접니다. <laughs> 구원의 은혜뿐만 아니라 살아가면서 받은 은혜, 그리고 어린 시절에 제 어머니 아버지께서 신앙 없으셨지만 늘 저에게 가르쳐 주신 게 있어요.
<laughs> 아멘. 네. 네.
남자가 갖춰야 될 네 가지 덕목이 있는데 신, 언, 서, 판.
네.
신체.
네.
신체는 타고나는 거지만 저처럼 이렇게 쇼다리 같은 사람.
<laughs>
<laughs> 그러나 풍채는 타고나지만 사람들이 볼 때 위엄 있게 보여라.
네. 네.
두 번째는 언, 말하는 것.
말할 때 무게감 있게 남아 이런 중천금이라.
네.
늘 어머니 그 말씀 많이 강조하셨거든요.
아, 네, 늘 말씀하셨군요.
시골에 농사짓는 어머니 안 같아 보이죠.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 말을 짧게 하되 묵직하게 위엄 있게 말하라.
네.
세 번째가 글 쓰는 것. 그 글자는 마음의 표현이니까 한 글자 한 글자에 마음을 담으라.
네.
그리고 남자는 정확하게 고민을 많이 하되 판단하면 즉각적으로 행동하라.
판단은,
이것을 어머니께서 가르치실 때 이유가 있었어요.
야, 대단하시네요. 네.
제가 나눈 것처럼 참 어려운 가정에서 힘겹게 자라왔는데 혹시나 자식이 아들이 이것 때문에 너무나 짓눌리는 삶을 살까봐 네 가지를 잘 갖추게 되면 너의 환경을 쉽게 바꾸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너 자신은 사람들 앞에 환경의 희생자가 아니고 네 자신은 너 자신으로 증명해야 되니까.
네. 네.
그래서 제게는 굉장히 남아있어요.
어머니가 너무 귀하신 어머니셨네요.
정말 정말 누가 들어도 시골에 그 농사짓는 어머니라고 여겨지지 않을 정도로 그분이 우리 어머니셨습니다.
야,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저도 꼭 천국 가서 네, 그 네 가지를 다시 한번 제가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이 땅에서 해야지. <laughs>
<laughs> 제가 이제 사실은 표현은 안 했지만 목사님, 제가 이렇게 목사님과 함께 이렇게 대화 나누고 있다라는 것이 저는 되게 큰 감격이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오래전에 10여 년도 넘은 것 같은데 캠퍼스에서 교수님과 제자로 이렇게 만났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이렇게 목사님을 참 뵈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목사님께서 이제 총신대학교에서 설교학 교수님 사역을 이렇게 하셨는데 한 몇 년 정도 이렇게 사역을 하셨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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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년 동안 가르쳤어요.
아, 딱 10년.
네.
네, 좀 그때 이야기 좀 듣고 싶은데 어떤 기억이 남아 있으세요, 목사님?
와, 정말 모든 게 다 아름다웠습니다.
네,
우리 학생들, 제자들 보는 건 너무너무 행복했고 36살에 교수가 되었는데 가끔 이 또 대학원생들이니까 나이가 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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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뒤에 와가지고 어깨 딱 두드리면서 야! 하는데 교수님!
<laughs> 교수님이야.
<laughs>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식사하러 다니고 또 열심히 또 마라톤도 하고 뛰어다니고 낚시도 하러 다니고 참 치열하게 기도도 많이 하고 우리 학생들을 가르친 10년의 세월이지만 사실 그 학생들이 저를 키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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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것도 몰랐던 사람 총신에서 10년 섬긴 것도 감사하고 교수로 만들어준 분들이 제자들이라고 말해야 되겠죠.
네, 네, 네.
목사님이 그 중에 한 분이십니다.
아유, 아유, 영광입니다, 목사님.
<laughs>
저도 그때 이야기 들으니까 제 입꼬리가 그냥 올라가는데 너무 행복했거든요.
네.
근데 사실 행복하기도 행복했지만 이 교수의 사역이라는 게 학생인 제가 봐도 만만치 않은 사역이고 얼마나 바쁘게 돌아가는 삶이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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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 근데 목사님 그 사전에 바쁘다라는 말이 없다라고 들었는데.
네. 네.
네, 맞아, 목사님.
<laughs> 제가 예수님을 20대 대학 때 믿었다고 했잖아요.
아이고, 네. 네, 네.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제 사전에 두 단어를 지운 게 있습니다.
네.
시간 없다란 말과 피곤하다는 말.
네, 네. 네.
시간이 없다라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이잖아요.
네.
잠시 나그네로 살다가 주님께 가야 되는데 24시간 하나님이 맡겨주신 시간을 제가 바르게 청지기로 사용해야 되는데 마치 내가 주인인 것처럼 아, 나 시간 없어.
네. 음.
내가 주인인 듯한.
음.
그래서 의식적으로는 시간 없단 말을 쓰진 않습니다.
네.
그러니 일이 많을 뿐이지 뭘 바쁘겠어요. 그냥 일이 많을 뿐입니다. 피곤하다는 말도 우리 몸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의 성전이 거하시는 몸이고 하나님께 속한 몸인데 마치 내 몸의 주인이 나인 것처럼 아, 나 바빠.
네. 네.
이게 다 내가 주인인 듯한 표현 때문에 제가 의식적으로는 일체 사용하지 않는 두 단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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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피곤합니다, 목사님. 네. <laughs> 네. 저 안 바쁘고요.
<laughs> 네.
예, 네. 아, 아, 네, 네.
아니, 굉장히 건강해 보이고 해피하게 보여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전 바쁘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런데 목사님 갑자기 저희 뭐 학생들도 참 놀랬지만 교수직을 이렇게 하고 계시다가 저희는 이렇게 또 평생 또 이렇게 후학들을 가르치고 또 신학생들에게 귀한 영향력을 끼치시는 교수의 사역을 계속 할 줄 알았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또 목회를 시작하시게 된, 또 그것도 한국에서가 아니라 이민 목회를 갑자기 이렇게 하셨는데 어떤 계기가 좀 있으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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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사실 우리 목회자라는 게 신학교 교수도 물론 목사님이잖아요. 그죠? 한국에서도 몇몇 교회에 이렇게 제게 청을 하기도 했고 또 목회에 대한 콜링이 있기도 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가르치는 게 사명이라고 있었는데 저희 교회에 한번 순장반 모임을 인도하러 왔어요.
네.
그게 계기가 되어서 목회 한번 해볼 생각이 없겠느냐 청을 받고 당연히 미국에 대한 목회 관심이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어, 네. 네, 네.
그래서 정중하게 거절을 하고 정중하게 거절은 했지만 아주 냉혹하게 거절을 해야 돼요.
네.
아니면 혹시라도 그럼요 기다리고 또 한번 저는 부족하지만 이래서는 안 됩니다.
또 계속 기대를 가지고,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는 주님 품 안에 안기셨지만 제 원로 목사님께서 기도 한번 해보시죠.
어, 어, 네, 네.
그분은 진짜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거든요. 제 기도가 나오겠어요. 한 1, 2주 지나고 나면 목사님 기도하고 계십니까?
<laughs> 계속 확인하셨군요.
<laughs> 확인하시는 거예요.
예.
아, 제가 기도 안 한다 말도 못하고 그렇게 3개월, 4개월을 기다려 주신 겁니다.
네. 어,
그러다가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에서 저더러 한번 부흥회를 청을 하셨어요.
네.
제가 가지도 않을 교회를 부흥회를 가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렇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가서 한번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주님 정말 아니라면 저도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말게 해야 되고 사흘간 부흥회를 하고 난 다음에 청빙위원들 다 모아놓고 죄송하지만 <laughs> 부르심이 아닙니다.
음. 아니야. 아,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군요.
분명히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일어나는데 너무너무 미안한 거예요.
어, 네.
기도를 안 한 거예요. 저는 아예 아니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안 하고 그냥 한번 온 겁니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장로님들 저에게 한 달만 더 기회를 주신다면 정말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는 간절히 기도하는데 저는 가르치는 게 너무 좋았어요.
네.
정말 교수직 하면서 마음껏 가르치고 책 읽고 책 쓰고 또 방학이 되면 선교지를 다니고 너무너무 해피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지냈는데 목회라는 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 특히나 미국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마음이 안 열리니까 이 응답이 없는 거죠.
네. 네.
마음이 안 열리면 하나님 말씀하셔도 확성기로 말씀하셔도 안 들려.
<laughs> 안 들리죠.
제가 이렇게 해서 안 되겠다 싶어 한 달이 다 돼가는데 급해진 거예요.
네.
이제 금식으로 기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네. 어.
금식으로 기도해도 마음이 안 열리면 배만 고프지 <laughs> 응답이 없어.
네. <laughs>
그러다가 마지막 날 하루를 두고 지금 제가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겠습니다.
네. 음.
어떤 응답이든지 마음이든지 말씀이든지 해주십시오. 제 인생의 모토가 있어요.
네.
예수님의 십자가와 나의 죽음을 생각하면 모든 것은 단순해진다.
네. 정말 많이 들었던 이야기예요, 목사님.
네, 우리 후배들 많이 들었죠, 그죠?
네네.
예수님의 십자가와 나의 죽음을 생각하면 모든 것은 단순해진다. 제가 그 말씀 앞에 주님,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음.
그때 하나님께서 네가 목자가 아닌가.
음.
제가 그 말씀에 바로 전화했습니다.
네. 참.
오늘까지 오고 있어요.
이런 과정이 있었군요.
예, 그때 처음에 목회하러 갔을 때 월요일 도착을 했는데 월화수 제 기도원에서 목사님들과 수련회를 했어요.
네. 네.
금토는 장로님들과 수련회를 하는데 겉으로는 잘 웃고 있는데 속으로는 와, 내가 제대로 왔는가 <laughs> 만 가지 생각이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네. 네.
내가 와, 미국에서 내가 목회를 하는데 우리 교수들이야 제가 아니라도 후학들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목회는 하다 그만둘 수도 없잖아요.
네. 네, 네.
교회에 또 얼마나 누가 될 텐데 만 가지 생각을 다 가지고 주일날 강단에 서는데 너무너무 성도들이 사랑스럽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뒤를 돌아보지 않고 행복하게 목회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아멘. 네. 바라봄의 기도로 여기까지 오셨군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사역하고 있는 교회가 미국 와싱턴 중앙장로교회, 그렇죠?
와싱턴 그렇습니다.
네.
예.
지금 그럼 벌써 몇 년 지금 사역하고 계신 거죠?
이제 10년째 시작을 했습니다.
벌써 10년.
예.
그러면 설교학 교수로 10년, 또 담임 목회자로서의 10년.
네. 네. 네.
네, 많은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저도 목사님 많이는 아니지만 이민교회 경험이 좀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 네. 네.
플러싱에 좀 잠깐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이민교회도 참 만만치 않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또 거기에 언어에 또 이중 언어도 있고 또 이세들도 있고 또 이민자들의 생활도 또 만만치 않잖아요.
예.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런 곳에서 목회를 한다라는 것이 또 하나 된다라는 것이 여간 쉽지 않았을 텐데 좀 어떠세요?
네, 네. 그럼요. <laughs> 아니, 이민교회뿐만 아니라 한국교회도 다 어렵게는 마찬가지이고, 사실 우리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많은 성도님들도 어쩌면 다들 어려운 시기를, 특히 요즘같이 이렇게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시대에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가는 거 보면 너무너무 귀하고, 특히 우리 젊은이들 지금 얼마나 교회를 많이 떠나는 시대입니까?
<laughs> 아, 그럼요. 네네. <laughs> 네.
우리 각 교회마다 청년들 정말 여러분들 자랑스럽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바라보실 때 너무나 자랑스러워 하실 겁니다.
이민교회 어려움이라는 건 우리 다 알고 있는 바입니다만은 교수 생활과 비교를 해보면 한 10배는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와. <laughs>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기쁨, 그 하늘의 기쁨을 이루 말을 할 수가 없고, 고난이라는 것은 피할 것이 아니라 또 어려움이라는 그 때문에 목회자가 있는 것 아닙니까?
네. 네. 네.
양떼들이 상처받고 눈물 흘리는 양떼들, 때로는 길 잃은 양떼들, 그것 때문에 목자가 있다고 생각하면 피할 것이 아니라 감사한 거예요.
네.
나를 하나님께서 믿으시고 이분들을 맡겨주셨는데 그분들 볼 때마다 즐겁고, 우리 교회를 생각할 때는 어려움이 아니고 정말 아무것도 몰랐던 사람 좋은 목사로 만들어가는 성도님이라고 늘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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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참. 목사님의 미소가 그걸 증명하는 것 같아요. 목사님, 이게 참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라는 정도의 질문인데 10년, 10년 이렇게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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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뒤돌아보면 교수직 때 그 생활이 더 행복했는지 지금 담임 목사로서의 사역이 더 행복했는지 정말 곤란한 질문인데 <laughs>
네, 네. 엄마 아빠가 <laughs> 똑같은 질문이에요. <laughs> 좀 교과서 같은 대답을 먼저 하자면, 네, 이거 중요합니다.
답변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다 행복해요.
<laughs> 네.
정말 바울의 고백처럼 감옥 안에서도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지는 근원적인 기쁨은 똑같고, 아마 후학들을 잘 가르치는 데는 후학들을 가르쳐서 좋은 목사로 만들어내는 기쁨이 있고, 우리 성도님들 같은 경우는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믿고 변화받는 모습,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해가는 모습, 그러니까 똑같은 기쁨인데 기쁨의 방향이 좀 다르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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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너무 보람되고 즐겁고, 교수 생활 49%, 목회 51%.
네. 네. <laughs> 51%. 아, 지혜로우십니다. <laughs> 잘 피해 가셨습니다, 목사님. 네, 네.
<laughs>
지금 목사님 교수직 때 목사님을 통하여서 이렇게 배출된 제자가 한 몇 명 정도 될까요, 목사님?
네. 아마 5,000명 정도는 되겠죠.
5,000명.
5,000명. 네.
목사님, 그러면 지금 저를 포함해서 4,999명의 제자들이 목사님 지켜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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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습니다.
되게 그냥 보통 담임 목사님하고는 달리 그런 부담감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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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너무 행복해요.
네. 아, 네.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부담감이 없겠습니까?
네네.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좋은 모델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도 있는데, 저는 제자들이 함께 걸어간다라는, 이전에는 제자들을 키워서 제자들이 목회를 하게 했다면 지금은 제가 함께 목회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게 저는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고맙고, 그리고 함께 걸어가주는 이제는 제자를 넘어서 동역자들 생각하면 너무너무 가슴 벅차고 너무 좋습니다.
네네. 네. 아, 참.
<laughs>
다행입니다, 목사님. 저도 제 제자를 통해서 신학생들이 몇 명 있는데 너무 부담되더라고요.
어, 어, 네.
내가 잘해야 되는데, 내가 한 말이 있는데, 그렇게 되는데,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 또 사역을 하게 되고, 네, 5,000명의 제자들이 목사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laughs> 그래서 이제는 목사님이 예전에는 이제 가르치는 교수의 막대기를 들었었던 거고, 이제 지금은 이제 성도들을 이렇게 또 양육하시는 또 그런 목자의 막대기를 가지고 계시는데, 또 어린 시절에는 제가 듣기로는 다른 막대기를 지니고 다니셨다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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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목사님?
와, 정말 충실한 학생입니다.
네.
<laughs> 제가 이전에 시골에서 참 농사꾼의 아들로 또 저도 오랜 세월 농사같이 지으면서 그렇게 지나왔는데 시골에는 소모는 막대기가 있어요.
<laughs> 삼갈의 소모는 막대기.
삼갈에 소모는 막대기. 아, 정말 그래서 제가 삼갈 스토리가 너무 제게는 다가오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성경에 보면 삼갈 이야기가 딱 한 절 나옵니다.
한 절, 네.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네, 네, 맞아요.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쳐 죽이고.
네, 네.
야, 소모는 막대기라니까 아마 그는 농사꾼의 아들이었던지 목축업을 했겠죠.
네.
뭘 가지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소모는 막대기 하나 가지고 블레셋 사람을 친, 누가 하신 일이겠어요?
네.
하나님이 하신 일 아니겠어요?
하나님 하신, 네.
제가 어릴 때 소모는 막대기 가지고, 소모는 막대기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소가 이제 가잖아요.
네.
그러면 소가 가다가 풀이 있으면 당연히 풀을 먹으려고 하겠죠.
먹겠죠.
그러면 가야 돼.
네. 네.
때로는 독초도 있어.
네.
그러면 먹지 말라고 할 때 먹으면 안 되죠.
먹으면 안 되니까.
힘이 얼마나 셉니까?
네.
꽉 당기면 안 당겨져.
네.
그때 조그마한 막대기 가지고 살짝 치면 원한 길로 가요. 아, 이 막대기 하나.
네.
그거 생각하면 막대기 하나 가지고도 그 엄청난 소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데 움직이는데, 하나님이 말씀에 선한 막대기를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잘 들어야 돼요.
움직이는군요. 네. 네. 즉각즉각 그냥.
즉각즉각. 예.
네.
왜냐하면 주인은 알거든요. 저 풀을 먹어야 된다, 안 먹어야 된다.
네.
그리고 지금 먹을 때다, 아닐 때다.
네.
주인이 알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막대기를 이렇게 치실 때 탁탁 방향 알려주실 때 납작 엎드려서, 예?
네.
그냥 네, 납작 엎드려야 돼요.
계속 납작 엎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그냥 걸어가면 잘 안 들릴 때 납작 엎드리면 환하게 들려올 때가 있어요.
네. 아, 네.
그게 진짜 신비한 일이죠.
네.
네.
막대기 하니까 생각나는데 목사님 또 지휘봉 막대기.
네. 아, <laughs> 네.
그건 또 무슨 이야기예요, 목사님?
제가 이전에 그 음악을 참 좋아해서 제가 음악을 잘 못하지만 지휘를 한 10년 동안 했습니다.
네. 아, 지휘를 직접, 네.
지휘를, 네, 교회에서. 그러다가 한 번은 우리 교회 조수미 씨, 세계적인 소프라노를 조수미 씨를 한번 모신 적이 있어요.
소프라노 조수미 씨. 네.
한인 사회들 위해서도 모시고, 그때 조수미 씨가 올 때 우리 줄리아드 음대 교수님들 또 전문가들 함께 와서 연주를 하는데 지휘하시는 분도 지휘학 박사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공연 직전에 이 지휘자가 뛰어왔어.
네.
목사님, 지휘봉이 안 보인다고.
아, 지휘자가?
<laughs> 지휘자가 지휘봉 하나 구해달라고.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썼던 지휘봉, 정말 그 낡은 지휘봉, 그걸 드렸더니 와, 그 지휘봉 하나에 천상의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네. 오. 네. 네.
제가 그거 보면서 제가 가진 지휘봉은 사물을 가리키지만 그 대가의 손에 올려진 지휘봉은 명곡을 탄생시키는 거예요.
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성도님들, 정말 여러분들의 인생의 지휘봉을 누구의 손에 맡기는가?
네.
내가 들고 있으면 아마도 사물을 가리킬 뿐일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그 지휘봉을 맡겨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명품 인생을 탄생시킬 겁니다.
아멘, 아멘. 정말 우리가 보잘것없어도 우리가 누구의 손에 붙잡히느냐, 여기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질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럼요.
목사님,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사실 많은 청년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좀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불확실한 미래, 한 치 앞도 모르고 취업도 되지 않고 열심은 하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현실 가운데 과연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신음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이 지휘봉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좀 그들에게 좀 권면의 말씀 또 위로의 말씀 한마디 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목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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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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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젊은이들 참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바라보시고 사람들은 다 상대적으로 평가를 하죠. 무슨 대학을 나왔는가, 어떤 직장을 다니고 있는가, 또 미래가 보장이 되어 있는가, 부모님은 또 무엇을 하는가. 요즘 한국에서는 금수저, 흑수저, <laughs> 은수저 가지고 참 서로 평가하곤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그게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발견해야 진짜 내 모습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복음서의 제자들과 사도행전의 제자들의 차이를 잘 기억해 보십시오. 사복음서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라다닙니다. 그러나 열심을 내서 따라다니지만 누가 크냐를 가지고 싸웠던 제자들, 예수님 왕이 되실 때 나도 한 자리 차지하겠다고 뛰어다녔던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예수님 비참하게 돌아가시고 아무것도 없었던 제자들이에요. 그러나 그들의 삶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맡겼을 때 그때 사도행전의 주인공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인생 지휘봉을 하나님께 한번 맡겨보세요.
아멘.
지휘봉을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입니까? 때로는 말씀을 읽다가 기도하다가 때로는 대화 중에 설교를 듣다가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생각하는 것이라면 무작정 한번 뛰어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한 발을 디딜 때 요단강이 말하는 기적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유, 목사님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참 많이 배워갑니다. 네. 바라봄의 기도는 결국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 인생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는 것, 좀 그것이라는 것을 크게 배워갑니다, 목사님.
네. 아멘.
네.
네.
다음 주에도 꼭 나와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동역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목사님과 함께 귀한 시간 나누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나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내 인생이 붙잡힌 밤 되면 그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그것이 바라봄의 기도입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목사님 모시고 귀한 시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aniel go back.